4월 19일 새마음교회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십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4월 셋째 주 주일 예배로 또 이렇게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지쳐가고 또 어려움 속에서 견디기 힘든 그런 순간들이 지나가고 있지만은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 주시어서 이 어려운 순간들 잘 이겨내고 인내하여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새 힘을 얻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하나님 채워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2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찬양하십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보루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성경 말씀 요한복음 20장 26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우리 인간에게는 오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오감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외부의 자극을 받아들이는 감각기관으로서 시각과 청각, 후각, 미각, 그리고 촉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시각은 눈으로 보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청각은 귀로 듣는 것을 말합니다. 또 미각은 먹어서 맛을 봐서 느끼는 것이고 후각은 냄새를 맡는 능력을 말하는 것이며 촉각은 손의 감촉으로 만져봐서 감각을 느끼는 것입니다. 시각적으로 예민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틀린 그림 맞추기를 잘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옷차림이나 헤어스타일이 조금만 바뀌어도 그 변화에 민감합니다. 어떤 사람은 청각이 예민한 사람도 있습니다. 작은 소리에 반응하고 특히 음정에 예민해서 잘못된 소리를 내면 짜증을 냅니다. 대부분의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또한 시력을 잃은 사람들은 청각이 예민해집니다.
어떤 사람은 후각이 예민하게 발달된 사람이 있습니다. 저와 같이 사는 우리 사모가 그렇습니다. 아주 작은 냄새까지도 잘 맡고 찾아냅니다. 우리 아내를 닮아서인지 우리 집 막내 아들 외에는 모두가 다 후각에 민감한 편입니다. 남달리 미각이 예민한 사람도 있습니다. 음식을 맛보곤 어떤 재료들을 사용했는지 잘 알아맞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촉각이 남달리 예민한 분들이 있습니다. 손가락 끝의 감각으로 무엇인지 잘 알아맞힙니다. 촉각이 예민하신 분들도 대개가 시각장애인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지금 나열한 5가지 감각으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껴본 것들에 대해서는 확신을 가지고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자신이 직접 눈으로 목격한 일에는 확신을 가지는 것이 사람들의 보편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보지 못했거나 오감을 통해서 느끼지 못한 일들은 도무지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도마라는 제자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12 제자 중에 디두모라고도 불렸던 도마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찾아오셨을 때 그 자리에 함께 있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개인적으로 바쁜 일이 있어서 제자들의 모임에 빠졌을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다른 제자들은 우리가 주님을 보았다라고 도마에게 말합니다. 그러자 도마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요한복음 20장 25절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믿지 아니하겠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직접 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겠다라는 것이죠. 그 일이 있고서 여드레가 지났습니다. 전과 마찬가지로 제자들이 모였고 문들은 닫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물론 도마도 함께 있었죠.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도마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본문 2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못자국과 창자국을 만져보라고 하시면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한 말씀을 더 덧붙이십니다. 본문 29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본다는 것은 우리의 여러 가지 감각들 중에 한 가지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본다는 말씀은 비단 보지 못하고 믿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만지지 못하고 믿는 사람, 체험하지 못하고 믿는 사람 등 인간의 오감과 모든 경험 분야를 모두 망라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때론 참담한 정신적 상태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과 나의 지금의 상태는 결코 나란히 존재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상태를 뚫고 지나갈 수 있기 위해서는 무언가 특별하고 신비한 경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예수를 믿고 있긴 한데 죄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도 있고 또 좌절하고 낙심할 때도 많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 종교 행위와 나의 실제의 삶은 다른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것과 나의 삶의 어떤 문제들이나 어떤 아픔들과는 별개의 문제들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뭔가 특별한 것들이 자신의 삶 가운데 순간순간 일어나기를 기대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나의 영혼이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느낄 수 없다 해도, 때로는 나의 현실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다라고 부르짖는다 해도, 그래도 우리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믿어야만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말했을 때 그건 꿈 같은 소리요. 나의 현실을 좀 보세요. 이렇게 비참한 삶을 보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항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즘 하와이에도 절도범죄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장시간 문을 닫은 가게들을 봐두었다가 통행금지가 있는 시간을 틈타서 도둑질을 하는 것이죠. 제가 아는 어떤 미용실도 도둑을 맞았는데 가위 하나, 빗 하나까지 싹 쓸어갔다고 합니다. 또 어떤 할머니는 길을 걸어가시는데 갑자기 뒤통수를 쳐서 기절을 시켜놓고 금반지를 빼갔다고 합니다. 요즘은 문단속도 더 잘해야 하고 금반지 같은 보석들은 하고 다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범죄들이 늘어나는 것일까요? 직장을 잃어서 돈을 못 벌기 때문입니다. 살 길이 없으니까 결국에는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게 되는 것이죠. 거기다가 요즘은 통행금지라는 것이 있어서 사람들도 돌아다니지 않지. 그렇다고 경찰이 계속해서 순찰을 하는 것도 아니니까 더더욱 범죄가 증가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즘 코로나 대란 때문에 가게 문도 닫고 실업자도 많고 먹고 살기가 너무나 힘들어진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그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한다면 물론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 말을 아멘으로 받겠지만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이 비참한 모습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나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요 라면서 화를 낼 것입니다. 예, 맞습니다. 물론 그런 분들의 상황이 비참한 것은 사실입니다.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말이 다 옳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가장 분명한 현실은 이 세상에서의 어려움이 아니고 이 세상에서의 비참함이 아닙니다. 우리들에게 가장 생생한 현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비참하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들의 풀과 같이 시들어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젊은이들에게 이런 말을 하면 사실 잘 실감이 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막 꽃을 피워가는 시기인데 곧 시들어버린다, 사라져버린다 라는 이런 말을 하면은 듣기 싫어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진리입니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라는 이 사실은 진리이기 때문이죠. 요즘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앞으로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 그런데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보다 훨씬 더 짧은 인생이 남아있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50년을 살아왔는데 앞으로 제가 많이 살아야 80세까지 살 수 있겠습니까? 80세까지 산다라고 해도 30년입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산 날수보다 살 날수가 적다는 것이죠. 저도 20대, 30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이렇게 50대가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 70세, 80세 되신 분들 앞에서 이런 말을 하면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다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아무튼 인생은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만큼은 진리입니다. 우리 인간과 모든 피조물은 이 땅에서 유한한 존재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은 영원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결코 바꿀 수 없는 반석과 같은 현실이 무엇냐 하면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사 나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못 박혀 죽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생생한 현실은 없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고난도 그 어떤 어려움도 이 현실을 대체하지는 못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이 현실을 대체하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눈으로 볼 수 없고 손으로 만질 수 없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비록 고난에 짓눌려서 예수님을 느낄 수 없다 할지라도 그래도 예수님의 사랑은 나와 함께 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모두와 같이 해 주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과 힘듦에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힘들다 해도 예수님의 사랑은 영원하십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어떤 어려움에도 그 어떤 힘듦에도 코로나로 인해 불행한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사랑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믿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의 오감과 경험, 감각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볼 수 없고 느낄 수 없을지라도 주님의 사랑이 늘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믿게 하시고 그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 당하는 성도의 가정들을 위로해 주시고 이런 때일수록 우리를 향하신 십자가 그 사랑을 더욱더 기억하게 하시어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시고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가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심을 믿고 오늘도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우리가 정상적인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그것을 위하여서 교회를 위하여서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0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역사하시고 교통하시는 은혜가 오늘 예배드리며 어떠한 어려움도 이기고 주님만 바라보며 믿고 나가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의 가정 위에, 우리 새마음교회 위에, 하와이 땅과 우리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